전주문화방송이 창사 54주년을 맞았습니다. 전통적인 미디어에 더해 유튜브 등 1인 미디어까지 등장하는 시대, 전주문화방송은 지역방송을 넘어 새로운 미디어 환경을 앞장서 개척해 나갈 계획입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1965년 호출부호 HLCX로 첫 라디오 전파를 쏘아올린 전주문화방송. 1971년에는 텔레비전 방송을 시작하며 전북과 충남 일부, 전남 일부를 가시청권으로 하는 종합 미디어 그룹으로 발돋움합니다. 1980년대 컬러 텔레비전 시대를 거쳐 2000년대 인터넷 방송, 그리고 이제는 페이스북과 유튜브 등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 걸맞는 뉴미디어 플랫폼으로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자체 제작한 웹드라마는 유튜브에 먼저 공개돼 큰 관심을 끌었고 고품질 다큐멘터리와 프로그램을 페이스북과 유튜브에 공개해 단 몇 개월 만에 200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국민과 만나고 있습니다.
좀 재밌어야 많이 보고 저희가 사용하는 언어나 그런 거를 저희가 많이 보거든요. 구독을 할 때나 그 젊은 층을 공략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뉴미디어 시대 전주 MBC는 경계 없는 지방, 세계 속의 전북이라는 목표를 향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를 시작한 전주 MBC 뉴스는 지상파 가시청권인 전북도내를 넘어 전 세계 어디서나 실시간 만날 수 있습니다. 전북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축제와 행사, 사건, 사고는 시간적, 공간적 제약을 넘어 실시간 생방송할 수 있는 제작 환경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매체가 다변화되고 하면서 뭐 위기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오히려 기회로도 보고 있습니다. 지역 미디어 소식을 지역에만 알렸던 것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그리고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다양한 전북도민의 이해와 요구를 반영할 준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북도 내 다문화 인구는 11,000여 명, 전체의 5%를 훌쩍 넘어선 가운데 다문화 가정 대상 새로운 프로그램과 뉴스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다매체 시대 새로운 미디어 환경을 선도하고 다양한 문화가 함께하는 전북을 위해 전주문화방송은 공영방송의 역할을 다해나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